에, 목요일에 하니까. 그래서 다행입니다. 조금 등기를 조금 다른 학원보다는 여유롭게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실 지금 한 것도 템포가 느린 것 같아요? 빠른 것 같아요? 엄청 느린 겁니다, 지금. 근데 이제 처음에 너무 빨리 해서 템포를 같이 해버리면 안 오실까봐 네, 템포를 느리게 가고 있습니다만, 어, 다음 주부터는요, 그 이 주 후에 또 두 번째 시간부터는 조금 템포를 간략히 하고 좀 군더더기 설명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은 생략해서 좀 타이트하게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 시간에 하는 거는 등기 형식에 대해서 출제가 자주 된다 그랬습니다. 이게 뭐에 관한 문제냐? 주등기, 부기등기에 관한 문제인데 여섯 개 기준으로 세워두시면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저 기준을 거의 다 적어놨습니다. 여섯 개. 자, 그 요약지 프린트에 있으니까 그대로 제가 체크해 드릴게요. 자, 맥 육부터 보시면 되겠죠. 맥 육 보시면요. 오십칠 페이지 맥 육입니다. 자, 거기에 보존등기에 보 동그라미 해보세요. 말소등기에 말, 표제부 등기에 표 동그라미 하셔서 요거는 위에 암기법을 보면 보말표 주등기로 외우시라고 돼 있어요. 요거는 주등기밖에 없는 겁니다. 백 퍼센트 주등기입니다. 앞에 무슨 단어가 나와도요, 백 퍼센트 주등기입니다. 자, 넘겨보세요. 맥 칠로 가시면요. 어, 거기 등기 내용에서 등기 명의인 표시 변경 경정 등기에서 색깔이 약간 흐리게 돼 있는 게 실제로는 붉은색으로 강조한 거예요. 명자를 동그라미 해보세요. 명자. 명자가 들어가는 등기 명칭이 여기밖에 없거든요. 그 다음에 약정 등기에 약 동그라미 하시고, 그 특약이 나와, 특약 등기로 나와도 약자가 있잖아요. 그 다음에 가등기 이전 등기에 가자하고 이자하고 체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위에 보시면 그거를 명약, 가이, 부기등기로 외우자라고 제가 소개하고 있죠. 자, 요 그 암기법은요. 제가 힌트를 하나 드리면 명약 그러면 이제 암기하는 힌트로 제가 드립니다. 좋은 약이 명약이잖아요. 명약. 그 명약을 먹은 가이, 그 녀석이요. 영어로 가이. 그 녀석. 예, 가이. 그 녀석. 게이 아닙니다. 가이입니다. 지유아이. 네. 그 좋은 약을 먹은 그 녀석이 뭘 했을까요? 예, 부기등기했다. 이렇게 외우시라고요. 뭐 말도 안 되지만 뭐 외우면 좋겠죠. 자, 오십칠 페이지로 다시 가보세요. 보말표 주등기는요. 어, 옛날에 뭐 기차표 고무신 또는 말표 구두약 하듯이 보말표 주등기라고 이런 그런 식으로 좀 외워보시면 좀 힌트가 되겠죠.
자, 그리고 다시 넘기셔서 맥 칠에 다시 보시면 가등기 이전 등기가 나와요. 그 요거는 가등기로 가면 제가 다시 자세히 설명드릴 겁니다. 이게 예, 가등기만 해놓고 이전 등기를 수리해 줄까 이 말이거든요. 가등기만 하고 그 본등기할 자격 가등기한 권리를 팔아먹을 수 있을까에 대해서 요거는 판례가 변경이 됐습니다. 안 된다 했다가 된다로 천구백구십팔 년도 십일월 십구일자 대법원 전원합의체 판결부터 가능하게 허용해 줬어요. 제가 사건 번호까지 기억하는 거는요. 제가 사법시험 준비할 때 이 판례 변경이 있었고 전원합의체 판결로 그, 그의 어, 등기를 주제로 하는 모든 시험에 출제가 다 됐기 때문에 아직도 조사기간의 차이는 있어도 민법 이십 대 판례 중에 하나로 어, 평가가 돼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판례이기 때문에 제가 한 번은 설명을 제가 드릴 겁니다. 어쨌든 가등기 이전 등기가 부기등기라는 거 그거 기억해 두시고, 그 다음 맥 팔로 갑니다. 맥 팔에 가시면 그 내용에서 설정 등기에 설 동그라미 하시고요. 이전 등기 이 동그라미, 처분 제한 등기에 처자하고 제자하고 동그라미 하시면 돼요. 그 설이처제라고 이제 말이 되잖아요. 그리고 소유권에 대한 설정 이전 처분 제한은 주등기로 하고 소자 동그라미, 주자 동그라미. 소유권 외의 권리에 대해서 외자 동그라미 하고 부기등기 부자 동그라미 하면 위에 암기법이 이거죠. 설이처제, 소주 왜 부어? 이렇게 얘기하듯이 그렇게 기억해 두시면 돼요. 근데 나중에 이거 자꾸 암기만 하시다 보면요. 설이처제, 소주 왜 부어? 이게 말이 될 듯 하니까 다른 것들은 재생이 되는데 어가 뭐의 줄임말인지를 모르겠다 이렇게 또 어, 암기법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분이 있는데 제가 어는 밑줄 안 긋고 갈로 해서 어자로 어, 했죠. 그러니까 외우실 때 에, 추임새처럼 집어넣으시면 되겠고 그 암기하는 키워드를 딴 게 아닙니다. 설이처제, 소주, 외부까지 외우시는 건데 어는 이제 기억하기 쉽도록 제가 말을 만들었죠. 그 다음 맥구를 보시면요. 전주 일부 회복입니다. 자, 전부 일부를 대상으로 전부에 대해서 할 때는 주등기로 하고 일부를 대상으로 할 때는 부기등기로 한다. 이렇게 독특하게 전부 일부 가지고 나누는 것이 딱 하나 있어요. 말소회복 등기. 그래서 이거를 전부의 전 동그라미, 주등기 주 동그라미, 일부의 일 동그라미, 부기등기 부 동그라미, 말소회복 등기 회복 동그라미 하면 그게 또 말이 되죠. 전주 일부 회복. 그래서 우리 전봇대를 한자로 하면 전주잖아요. 이 전주의 일부가 파손되어서 그 파손된 전주의 일부를 회복한다. 이런 식으로 맥락으로 좀 암기법으로 해두시면 좋지 않을까. 그 다음 맥십에 가시면요. 부기등기인데 이해관계를 들먹여요. 이해관계인의 승낙이 없으면 주등기라는 등기가 뭘까? 요것도 딱 하나밖에 없어요. 권리를 고치는 변경등기요. 권리를 고치는 변경등기는 부기등기인데 이해관계인의 승낙을 안 해주면 주등기로 한다.
그 자체로 기억해 두시면 되겠고요. 지금 암기법에 적혀 있는 그 내용을 가지고 어, 이십삼 회 때 한 문제로 내고 똑같이 육 년 대 이십구 회 때 또 냈어요. 이렇게 냈어요. 다음 중 이해관계 내 승낙이 없을 때 주등기로 하는 등기를 골라라. 이렇게 물었어요. 뭘 찾으면 될까요? 권리변경 등기 찾으면 되는 거였죠. 마지막 십일 번 보시면요. 어, 가등기는 요 가짜가 어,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 요 가짜를 살짝 손으로 가리고 보면 등기잖아요. 근데 그게 최종 등기고 종국 등기라고 하는 거예요. 본등기라고도 하죠. 근데 가짜를 붙여놨잖아요. 그럼 이 가등기는 진짜 등기예요? 가짜 등기예요? 예, 가짜 등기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 예, 가짜는 가짜 한 글자만 쓰면요. 예약했다, 임시로 했다, 예비해뒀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등기를 예비했죠. 진, 가짜가 아니고 진짜인데 예비적으로만 했다 이런 뜻으로 가등기입니다. 생활에서는 가계약을 맺었다는 말을 많이 쓰잖아요. 그럼 진짜예요, 가짜예요? 가짜를 우리가 논하지 않죠? 가계약이 무슨 가짜입니까? 진짜인데 임시적으로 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최종 등기를 지금 한 게 아니라 임시적으로 했다, 예약만 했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이 가등기는 뭐를 예약하는 거예요? 본등기 예약하는 거죠. 그래서 위에 보세요. 본등기가 주등기면 예약부터 주등기 형식으로 해놔야 돼요. 본등기가 이 번이면 예약할 때부터 이 번으로 예약해둔다 이 말이죠. 본등기가 이 다시 일 번 등기면요. 예약할 때부터 이 다시 일 번을 해둔다 이 뜻입니다. 그래서 본등기의 형식대로 하는 것이 가등기다 해서 기준이 전부 다 달랐습니다. 지금 보신 이 여섯 가지 가지고 대한민국의 주등기, 부기등기 문제 다 풀 수 있습니다. 요걸로 이제 정리하시면 깔끔하죠. 근데 여기서 제가 설명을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거는요. 어, 여기 이 삼 번에 보시면 암기를 우리가 어떻게 했어요? 서리, 처제, 처제, 소주, 외부, 어 이렇게 이제 했죠. 이제 설정 이전 처분 제한 등기 요 세 가지입니다. 설정 이전 처분 제한 등기는 소유권에 대한 설정 이전 처분 제한 등기는 소유자가 했으면, 소유자가 설정 이전 처분 제한을 하거나 당했으면요. 이 소유자가 등기부의 주인공이잖아요. 주인공 등기로 한다 이 말이에요. 주등기 이거잖아요. 주등기. 주자. 이게. 주인공이 설정 이전 처분 제한을 주인공이 하거나 당하면 주인공 등기. 근데 소유권 외의 권리, 이거는 주등기가 아니겠죠. 소유권 아닌 권리는 엑스트라죠. 주, 주인공 아니니까. 주등기 아닌 게 부기등기잖아요. 그래서 이거 부기등기를 하는 게 요 부자, 요 부자를 딴 거죠.
요거. 자, 이 내용을 제대로 이해하시는 게 중요한데요. 설정 이전 처분 제한을 주인공이 소유자가 하면 주인공 등기한다. 소유권 아닌 자가 하면 주인공 아니니까 주등기 아닌 게 부기등기니까 부기등기로 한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런데 이렇게 소유권에 대해서는 주등기고 소유권 아닌 권리에 대한 설정 이전 처분 제한은 부기등기다. 이렇게 정리하시고 나서 생기는 현상이 뭐냐 하면요. 제가 이십 년 동안 강의해 보니까 대부분 이렇게 돼 있어요. 소유권 보면 자꾸 주등기라 그러십니다. 소유권 보면 자꾸 주등기라 하셔요. 소유권 아닌 권리 보자마자 부기등기를 하십니다. 자, 이 뜻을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설정 이전 처분 제한 이 세 가지만 그렇다는 거예요. 세 가지만. 설정 등기와 이전 등기와 처분 제한 등기만. 이 처분 제한은 어, 종류가 한 일곱 가지 정도 있어요. 그중에 여러분은 가압류 가처분이 제일 자주 나오는 건데요. 압류, 가압류, 가처분, 경매개시 결정, 강제관리 개시 결정, 전세권 양도금지 특약, 공용물 분할금지 특약 전부 처분 제한이거든요. 근데 그게 다 나온 게 아니고 우리 시험에서는 가압류 가처분 가지고 주로 냅니다. 그래서 그 처분 제한요. 자, 설정, 이전, 처분 제한 이 세 가지 유형의 등기만 소주 외부의 틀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볼게요. 이 전세권 설정 등기가 문제가 나왔어요. 전세권 설정 등기가 주등기냐 부기등기냐 나왔는데, 어, 이거 설정 등기네. 설의처제, 어, 설이네. 어, 이거 소유권 아닌 권리 나왔네. 부기등기네. 이렇게 푸시더라고요. 예, 맞아요, 틀려요. 자, 이렇게 푸시기 때문에 제가 이 내용을 설명드리면서 하나의 힌트를 더 드리게 됐어요. 어, 이 소유권 아닌 권리인데 부기등기 아닌가 이렇게 본다고요. 자, 그래서 요 설정 등기에 대해서는 따로 제가 정리를 해드릴게요. 이 다른 권리요. 뭐 이전이든 변경이든 경정이든 말소든 말소회복이든 무엇이든 간에 객체인 권리는요, 한 개가 나와야 돼요. 자, 이전입니다. 뭘 이전했나요? 소유권인지 전세권인지 저당권인지 한 개의 권리가 나올 수밖에 없죠. 말소도요. 어떤 권리의 말소니까 권리 한 개 나와요. 권리 두 개 나오면 이상하잖아요. 근데 설정 등기는 구조가 달라요. 설정 등기는 이런 틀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권리에 어떤 권리를 설정한다는 틀을 갖고 있어서 권리가 두 개 나와야 돼요. 항상 어떤 권리에 어떤 권리를 설정합니다. 근데 설정하는 직접적인 권리는요, 전부 소유권 아닌 권리밖에 없어요. 소유권 아닌 권리.
소유권 외의 권리, 소유권 외의 권리. 여러분들 이런 말씀 들어보셨죠? 지상권 설정, 지역권 설정, 전세권 설정, 임차권 설정, 저당권 설정, 근저당권 설정. 소유권 아닌 권리만 나오잖아요. 소유권 설정이라는 말 들어보신 분 손 들어보세요. 소유권은 설정이 아니라 처음 취득하면 보존등기예요. 보존등기. 소유권 아닌 권리는 설정해서 생기거든요. 예. 그 승계취득에 뭐 설정적 승계취득, 이전적 승계취득 할 때 거기서 이제 이게 설정이 나오지 않습니까? 자, 근데 요 앞에 권리를 보세요. 이 앞에 권리가 소유권자가 한다라고 할 수 있고 소유권에 들어온다 할 수도 있어요. 소유자가 설정해주고 또는 소유권의 설정이 들어오고 이렇게 다 같이 얘기할 수 있어요. 이 소유자가 등기부의 주인공이죠. 주인공이 하거나 당하니까 주인공 등기한다. 그게 주등기라는 뜻이에요. 주인공이 하거나 당하니까. 근데 이 앞에 소유권 아닌 권리가 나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럼 얘는 주인공 아니죠. 주인공 아닌 걸 뭐라 그랬어요? 그게 다 부기등기라니까. 주등기 아니면 부기등기 두 개밖에 없거든요. 부기등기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소유권 아닌 자가 하거나 당하면 부기등기다 이 뜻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등기부에 소유권은요, 생략해도 알 수 있을 때 이거는 다 생략해버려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보신 등기부에 보이신 전세권 설정은 뭐의 줄임말인지 아셔야 됩니다. 소유권, 전세권 설정의 줄임말이에요. 자, 그런데 어, 그럼 왜 소유권을 생략했을까? 생략 안 하고 제가 적어볼게요. 등기부가 어떻게 되는지. 또 등기부에 등기라는 말 안 적습니다. 요것도 생략하고 소유권이 객체일 때도 생략한다는 거를 좀 설명드리기 위해서 둔탁하게 한번 적어볼게요, 제가. 자, 등기부를 보시면요. 갑구는 소유권을 공시하는 소유권에 관한 권리, 을구는 소유권 외의 권리에 대해서 공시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다 예를 들어서 일 번에 소유권 보존 등기라고 제가 적는다 해볼게요. 소유권 보존 등기죠. 그 다음에 이 번에 소유권 가압류 등기 청구금액 금얼마 이렇게 가압류권자 누구 이렇게 적힙니다. 이게. 그래서 소유권 계속 적어보겠습니다. 일부러 등기도 적어보고. 그럼 을구에 이제 이 소유자 갑이고 가압류권자가 을이라고 해볼게요. 근데 갑이라는 사람이 현재 소유자고 그 사람이 돈을 안 갚아가지고 가압류 걸렸다. 이게 storybook이거든요. 등기북에. 등기부가 등기 권리에 관한 storybook. 그러니까 여기서 가압류는 돈이라고 먼저 생각하시라 그랬죠. 얘가 금전채권자예요. 누구한테 돈 빌려줬을까요?
부동산 소유자 갑한테 빌려줬죠. 담보를 잡았어요? 안 잡았어요? 안 잡으니까 가압류 절차 필요하다 그랬잖아요. 무담보 금전채권. 그리고 이 사람은 법원 가야 돼요? 등기소 가야 돼요? 법원 간다고 그랬어요. 등기소 가면 안 된다고. 등기소 가면 등기관이 얘기도 안 해주지만 각하해버리지만 뭘 한다고요? 굳이 얘기한다면 음, 가압류가 걸고 싶으면 여기 오시면 안 되고 등, 법원 가셔야 됩니다. 법원 가서 절차 밟으셔야 법원이 촉탁서를 보내주고 그래야 우리가 해드릴 수 있습니다. 하면서 이 호로 각하해버리죠. 가압류 등기 신청서 써내면 이 호로 각하해버린다. 그게 시험에 자주 나오죠. 구조를 아시면 쉬운 거고 외우면 어려운 거고 뭐 그런 겁니다. 알면은 진짜 하나도 두렵지 않고요. 모르면 불안하고 그런 겁니다. 법이. 근데 가능하면 단순 암기를 해두시면 쉬워집니다. 지금은 어렵더라도. 어쨌든 여기 지금 등기부 둔탁하게 제가 적어본다 그랬죠. 을구에 소유자가 어, 전세권 설정을 해줬어요. 그럼 원래대로 적으려면요. 설정은 권리 두 개 나와야 되잖아요. 소유권에 대해서 지상권 설정이 들어갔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래서 소유권, 전세권, 설정, 등기. 자, 그 다음에 후순위로 저 은행에 이 소유자 갑이 대출받고 저당권을 설정해 줬네요. 그럼 여기다가 소유권, 소유권에 대해 저당이 들어오니까 소유권, 저당권, 설정, 등기. 원래 설정 등기는 항상 권리 이렇게 두 개 나와야 된대요. 두 개 이렇게. 그럼 지금 보세요. 등기부에 이런 식으로 적자 보면은 무슨 단어가 계속 나올까? 소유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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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유권 계속 나오잖아요. 아, 적어야 합니까 이걸? 안 적으면 말이 안 될 때 보존등기 적으면 좀 어색하기 때문에 소유권 적어주는 거예요. 이전 등기가 소유권만 이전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전세권도 양도되고 특약이 없으면 저당권도 양도됩니다. 특약이 없으면. 그러니까 전세권 이전도 있고 저당권 이전도 있고 임차권 이전도 있고 다 있죠. 근데 이전 등기만 적을 수 없죠. 그럴 때는 소유권 이전이라고 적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거 빼놓고는요. 이거 안 적어도 되잖아요. 이게. 등기부에 기본적으로 소유권 베이스일 때는 안 적는 게 더 가명하니까요. 그리고 등기부, 등기라고 이게 얘기해야 됩니까 이게? 등기부에 적혀있으면 다 등기인데 이걸 왜 또 등기, 등기, 등기. 이걸 다 적는다면 소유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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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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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기 이렇게 보는 사람들이 답답할 정도로 돼버린다고요. 그래서 등기부는 간명하게 깔끔하게 핵심을 적어야 되기 때문에 등기를 안 적어도 알잖아. 왜 적어? 소유권은 가장 기본 베이스가 소유권인데 적어줘야 아냐 이 말이죠. 주인공이 소유자인데 당연히 생략하자고 돼 있다고 등기 룰에. 그럼 이제 보세요. 전세권 설정돼 있으면 이게 권리가 한 개입니까? 두 개인데 소유권이라 생략돼 있는 겁니까? 그거부터 하셔야 된다고. 여러분 등기부에 전세권 설정돼 있으면 전세권 설정했네, 소유권 아닌 권리네, 부기등기 이런 얘기 하시면 안 된다니까요. 소유권이 생략됐구만. 주인공이 설정해 줬으니까 주인공 등기 들어간다고. 일 번.
그 다음에 저당을 누가 설정해 줬어요? 소유자가 설정해 줬죠. 소유권이 저당이 들어왔다고요. 그러니까 이 소유권을 생략해도 아니까. 그래서 소유권이 들어가니까 주인공이 예, 설정해 줬으니까 주등기 이 번 이렇게 들어간 거죠. 자, 등기부에 등기라는 말을 안 적고 소유권이라는 말을 생략한다. 기본 베이스 권리라서 그거를 알고 가셔야 됩니다. 자, 이제 이 기출문제 풀어볼게요. 설정 등기가 이거 선세권이라는 소유권 아닌 권리 한 개 있죠. 뭐가 생략돼 있어요? 소유권 생략된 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계속 이런 얘기한다고. 소유권 아닌 권리에 대해서는 부기등기라면서 왜 주등기라고 하는지 납득이 안 됩니다라는 그 질문을요. 제가 이때까지 중개사 강사하면서 받은 질문 중에 제일 많이 받은 게 이거예요. 정말 이걸 설명을 드리고 이렇게 풀어, 풀으시면 안 된다라고까지 설명드리면서 반복을 해드리는데 시험 치면 또 틀리고 또 질문해오고 또 설명하고 또 어, 해설해드리고 이러다가 제가 지쳐버렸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이렇게 설명해서는 도움이 안 되겠다고 제가 생각하면서 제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좋은 강사란 어떤 강사인가를 제가 진지하게 생각해 봤어요. 설명을 잘하는 강사가 좋은 강사라고 처음에는 생각했거든요. 사법시험 그만두고 강의하면서 설명을 정확하게 자세하게 예, 제가 설명하는 게 좋은 강사라고, 설명을 잘하는 강사가 좋은 강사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암만 잘해도 틀리더라고 이게. 예? 꾸준한 비율로 이 팔십 퍼센트는 다 틀려요. 팔십 퍼센트 이상이 다 틀려요. 대부분 다 틀린다는 뜻이야. 그래서 제가 한계를 느끼고 이렇게 좋은 설, 설명을 잘하는 설명을 잘하는 강사가 좋은 강사다, 이 개념을 접었어요. 제가 오 년 전에 분당에 강의할 때 드디어 깨닫고요. 이 부분을 설명을 하지만 따로 하나 암기법을 제시합니다. 왜? 좋은 강사는요, 안 틀리게 하는 강사가 좋은 강사라고 결론을 내렸죠. 왜? 설명을 아무리 그 정석대로 해드려도 문제에서 틀리는데 뭘. 그래서 안 틀리게 하는 게 중요하구나 해서 오 년 전에 그 분당에서부터 분당 강의하다가 제가 이걸 머릿속에 확 떠올라가지고 그때부터 했는데요. 이 힌트를 제가 드리고 나서 아직도, 아직까지도 이 주등기 부기등기 때문에 설정등기 나왔는데 주등기 부기등기 때문에 틀리시는 분은 아직도 제가 체크를 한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드리려고 하는 힌트를 듣고 이 문제 틀리시는 분이 없다, 이 말은 만약에 여러분이 시험에서 이게 나왔을 때 설정등기가 주등기인지 부기등기 나왔을 때 틀리시면 여러분이 일 호라는 거죠. 일 호.
일 호는 되지 마세요, 제발. <laughs> 자, 이제 힌트 드릴 테니까 이 안 틀리는 힌트를 제가 드릴게요. 안 틀린 힌트. 자, 설정등기 나오면, 설정등기 나오면 일단 줄을 그으세요. 그리고 요 차이를 한번 보세요. 소유자가 하거나 당하면 주인공이 하니까 주등기다. 이게 논리고, 소유권 아닌 자가 하니까 이 주인, 주등기 아닌 게 부기등기니까 부기등기다. 이 논리거든요. 근데 특징을 보시면 권리 두 개 나오고 소유권에 대해 생략이 되는데, 어쨌든 소유권이 나오든 안 나오든 간에 소유권 아닌 권리를 한번 보세요. 소유권 아닌 권리 여기 한 개죠. 요 소유권 생략되니까 보통 소유권에 대한 이렇게 적어줘도 소유권 아닌 권리 한 개밖에 없잖아요. 여기는 소유권 아닌 권리가 두 개지 이 앞에 생략할 수 있어요, 없어요? 이거 생략하면 이걸로 알 거 아니에요. 소유권 생략된 걸로. 그러니까 이거 절대로 생략 못 하거든요. 그래서 소유권 아닌 권리가 이거 한 개고 이건 두 개죠. 자, 주등기의 주자 이거 한 글자죠. 한 글자. 한 글자. 이렇게 숫자로 할게요. 이것도 두 개니까 부기등기가 두 글자죠. 글자 수하고 바로 매칭이 되는 이걸로 힌트 삼으세요. 이게 여러분이 주관식 시험에서 소유권 아닌 권리 한 개니까 주등기야 이렇게 답안을 적으면, 대학에서 만약 이렇게 적으면요, 오답 처리되는 거는 첫 둘째고 일단 교수한테 불려갑니다. 야, 이거 이딴 설명 어디서 들었냐? <laughs> 교수한테 꾸지람 들을 수 있는, 꾸지람 들을 수 있는 설명인데요. 우리는 객관식 시험을 대비하기 때문에 이 설명이 왕도예요. 왕도. 안 틀리게 하는 왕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요령이잖아요. 왕도가. 객관식 시험은 요령껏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들 다 알고 대응하는 게 아니고 요령껏 하셔야 돼요. 아까요, 이런 문제예요. 다음 중 등기할 수 없는 거 골라라. 그러면 뭐부터 찾으시라고? 합유 지분부터 찾으시라고 그랬죠. 이게 요령이잖아요. 객관식 시험은 요령껏 하시는 겁니다. 학문은 요령껏 하면 안 되지만. 자, 이제 다시요. 소유권 아닌 권리 설정 등기 나오면 소유권 아닌 권리의 개수대로 대응하시면 돼요. 한 개니까 한 글자, 주. 두 개니까 두 글자, 부기. 자, 이제 틀리시면 여러분이 일 호가 됩니다. 저희 강의를 듣고 합격하신 분이 전국에 해마다 몇몇 명씩 되고요. 지금 이십 년째 하고 있잖아요. 최근 오 년만 해도 몇 명이 되겠습니까? 그 많은 분들 중에 여러분이 일 호로 틀리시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게 믿고 싶네요. 자, 이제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자, 아까 정석대로 하면 소유권 생략돼 있구나. 주인공 했으니까 주인공 등기네. 이렇게 푸는 게 정석인데 이거는 시험에서 그렇게 많이들 틀리시더라. 팔십 퍼센트 이상이 틀리시더라. 이것만 본다고. 소유권 생략된 거 꿈에도 모르고 소유권 아닌 권리 나왔으니까 부기등기지? 이렇게 풀어버린다고 덜컥. 그래서 다시 설정등기 나오면 일단 줄 그시고 소유권 아닌 권리 동그라미 하시면 됩니다. 여기 한 개죠. 한 개니까 한 글자 주 끝. 이걸 푸셔야 됩니다.
만약에 이렇게 나오면 아까도 그랬죠? 지상권과 전세권이 저당권의 목적이 될 수 있다. 민법 삼백칠십일 조 얘기했죠. 지상권, 저당권 설정 이렇게 들어갑니다. 등기부에 이렇게 딱 들어가요. 그러면 설정 등기죠? 소유권 아닌 권리 한 개, 두 개. 그럼 두 글자 부기 대응하시면 끝. 소유권 아닌 권리 한 개, 두 개. 그냥 권리가 아니라 소유권 아닌 권리. 이제 이 문제 틀리시면 안 된다고 봅니다. 이 힌트를 들으셨기 때문에 강력한 힌트죠. <laughs> 자, 그러면 오늘 그 백운점의 강의는 여기까지 자고 했습니다. 제가 잠깐만 테스트 해볼게요. 여기 시간이 뭐 조금 남으니까 잠깐만 해보겠습니다. 소유권 말소 등기는 주등기인가요? 부기등기인가요? 뭐 보고 얘기했어요? 소유권 보셨어요? 말소 등기 보셨어요? 자, 그럼 보세요. 전세권 말소 등기 나왔어요. 그럼 전세권 봐야 돼요? 말소 등기 봐야 돼요? 이 앞에 뭐든지 보지 마시라고 이게. 말자만 보고 주등기를 하시면 된다고요. 소유권, 소유권 아닌 권리 따지지 않기 때문에 제가 그 언급을 안 했어요. 말소등기는 다 주등기다 그랬죠. 여러분 뭐라고 외우시면 돼요? 보말표 주등기. 보존등기는 소유권밖에 없어서요. 그건 뭐 너무 쉬운 거지만 이 말소등기는 모든 권리가 다 나오거든요. 이거 보는 게 아니라고. 말소등기는 그 자체가 주등기밖에 없다는 것.